오늘 해본 게임은 뭐야? 아, 그래, 개판오분전. 이게 옛날 때 나왔던 게임인데 제가 해봤는데 스테이지가 좀 어려워서 못 깼거든요. 이제 다시 한번 해보려고. 어벤져스 뭐야 이거? 뭐야? 오, 여태 깡깡. 얘 뭐야? 얘 뭐야? 얘 뭐야? 내 인형이랑 똑같이 생겼. 터치.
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왜 남의 밑에서 고통받고 있는 거야?
그런 잠재력이 뭐?
뭐야, 걔가 말을 하네?
걔가 말을 할 수도 있지.
이 몸은 댕댕신.
아니, 댕댕신이야 이름이? 난 박연인데 이름이.
너에게 역전의 기회를 노릴 힘을 주도록 할게.
역전, 오케이. 덤벼 이 자식아. 잠시만. 어려워. 으아, 죽어. 아, 안 되네. 보스.
아, 상자를 놓치겠어. <laughs> 이 상자는 이제 내 거다.
상자에 뭐가 나올까요? 전투력이
인크레도 스매시!
인크레도 스매시!
우와, 인크레독이잖아.
뭐 이 이름 알아?
근데 얼굴은 또 왜 댕댕이가 됐냐?
아이, 화가 난다. 아무도 날 말릴 수 없다.
보스전!
최고다! 또 상자야!
미안해 댕댕아, 너가 좀 죽이고 있어봐.
태양이 진다.
네, 뭐라고 비행기, 어? <laughs>
정의와 미녀가 날 부르는군. 역시 인기견이란.
뭔?
잘난 척할 때가 아니고 일단 지금 닥친 문제부터 해결하자.
오, 센데? 레벨업 했나봐. 응, 레벨업 하면 왜 이래? 뭐야, 이거는. 아무것도 어. 오.
대화를 시도할 시간에 한 놈이라도 더 잡아야지.
뭐야, 아니, 뭐라고? 얘도 이렇게, 얘도 이렇게 안 되네, 이런.
적의 간식을 빼앗아 상을 쌓아주지. 적의 간식을 빼앗아 주사위는 던져졌다.
아, 그래. 제발 빨리 공격! 아까 뭐였지? 아, 얘였나? 얘였나? 얘 또
오, 충실한 신도야, 내 상점으로 오라.
아요.
이 간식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.
오, 나 얘 봤는데? 광고에서? 다시. 그러니까 이거 봤다니까? 네, 아니 제발. 이렇게 숨어가지고 그냥 얘, 아, 얘 집사야? 오, 힘들겠다, 이씨. 어? 제일 세 보이는 얘. 얘랑, 얘랑, 얘.
신이 약골이 세세소 대화를 시도할 시간에 한 놈이라도 더 잡아야지.
뭐, 한 놈? 뭔 한 놈? 가자! 싱아, 나와라, 이런. 아, 나, 아까 그 충실한 뭐 어쩌고저쩌고. 이런 회피해보죠. 아, 잠시만! 뭐지? 다시. 자, 이것만 한 다음에 저는 이제 영상 끌게요. 상자만 한번 열어볼까? 나오지도 않네.
이 간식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.
마지막 페이지.
자, 이제 여기만 하면 끝낼게요. 그럼 안녕.